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포드 25년식 레인저 와일드트랙 블랙 색상 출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랩터는 판매가 모두 지금 종료된 상황이고요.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 지금 블랙 색상과 화이트 색상 이렇게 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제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26년식은 이제 들어오지 않을 예정이에요. 27년식부터 가솔린으로 변경된 예정이고요. 지금 25년식 와일드트랙 마지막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와일드트랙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서 결정을 마무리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차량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어떤 서비스들 지원해드렸고 어떤 작업했는지 자세하게 좀 설명 도와드릴게요. 먼저 그릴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정 그릴에서 랩터 그릴로 변경해드렸습니다. 그리고 3점식 라이트 들어오는 걸로, 이게 라이트가 들어오는 게 있고 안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요것도 선택해서 가능하시니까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은 이제 라이트 들어오는 걸로 이렇게 작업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도어 엣지 부분과 도어 컵 부분에 PPF 생활 보호 필름 발라드렸고요. 실내 아직 매트가 지금 도착하지 않아서 매트는 못 깔아드렸는데 코일 매트 그리고 트렁크 매트 이렇게 깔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아이나비 CX1000 2채널로 해드렸고요. 그리고 엠피온 하이패스 지금 설치는 안 됐는데 요거까지 등록해서 이렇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닛 열어보면은 저희가 보닛이 그냥 떨어지는데 유압식 쇼바로 보닛 작업해드렸고요. 그리고 트렁크 부분 가보시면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유압식 쇼바로 작업해드렸습니다. 트렁크 매트도 지금 깔아드릴 예정이고요. 아직 도착이 안 해서 깔지 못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지금 자동 토너 커버 원하셔서 자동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자동 토너 커버는 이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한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닫힙니다. 수동과 자동이 있고요. 옆쪽에 모터가 들어가는데 이제 이 tonneau 커버가 말려서 들어가는 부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동이나 자동이나 이 공간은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순정 그릴 챙겨주셨고요. 네, 그리고 썬팅은 스미스클럽 썬팅으로 지원해드렸습니다. tonneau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지불을 해주시고 나머지 서비스들은 제가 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원격시동키 해드리고요. 그리고 혼 작업, 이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 이제 빵빵 소리가 조금 가벼운 느낌이죠. 요거 묵직하게 혼 변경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지금 출고 준비를 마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 차다 보니까 유리막 코팅까지, 유리막 코팅 보증서가 발부되고요. 유리막 코팅은 1년 보증기간이 적용이 됩니다. 상대방 과실로 사고가 나셨을 경우에 보증서까지 첨부하셔서 보험 청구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저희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이 5년에 10만 킬로입니다. 5년 내지는 10만 킬로고, 소모품은 엔진오일, 오일 필터 이렇게 3년에 6만 킬로 동안 무상으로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지금 와일드트랙 차량 가격 6,350만 원입니다. 6,350만 원이고요. 여기에 이제 서비스들 제가 다 지원해드리고 있는데, 오버휀더 필요하신 분들도 말씀해 주신 오버휀더 제가 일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오버휀더는 하지 않으셔서 토너 커버 제가 일부 지원해드렸고요. 다양한 서비스 가능하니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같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작업도 가능합니다. 통풍 시트 작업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deck rack 빼고 롤 바 원하시는 분들 롤 바도 작업해드리고요. 다양한 작업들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참고 부탁드리고, 그리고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는 픽업트럭이다 보니까 개인 사업자분들 쓰시기 정말 좋습니다. 부가세 환급 10%, 차량 가격이 10% 가능하니까 사업자분들 쓰시기에 정말 좋고, 그리고 화물 차량이다 보니 차량 등록 비용이 5%입니다. 차량가에 5% 들어가고, 자동차세는 1년에 28,000원 정도 적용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전국 어디든 제가 찾아뵙고 시승 도와드리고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찾아뵙고 상담 도와드릴게요. 전국 어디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